공영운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관련해 정정보도가 나온 채널A 갭투자 보도에 선거방송심의위원회가 법정제재 주의를 의결했습니다. 자, 그간 MBC, CBS 등 정부 비판 보도에 강경한 입장을 보이던 위원들이 행정지도 의견을 내면서 5대4로 아슬아슬한 중징계가 의결됐는데요. 이날 의견 진술자로 출석한 동정민 채널A 정치부장은 결과적으로 이런 잘못된 보도를 한 것에 대해 상당히 반성하고 있다면서도 보도로 당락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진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건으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된 이준석의 사법 리스크는 현재 진행형인데요. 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된 이준석과 유사한 판례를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채널A는 총선 투표일 전인 지난 2일 뉴스A 재개발구역 아파트 갭투자 논란 보도에서 경기화성 공영운 민주당 후보 아들에 이어 딸도 서울 성수동 재개발구역에 부동산을 보유한 사실이 드러났다라며 공 후보 딸 부부는 서울 송파구에 거주 중으로 실거주 목적이 아닌 갭 투자를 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자, 이에 공영운 후보는 그 다음 날인 지난 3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제 딸 부부는 살고 있는 전셋집의 계약 만료 시기에 맞춰 출퇴근 거리가 가까운 곳에 아파트를 구입한 것이고 현재 실거주 중이라면서 1금융권 대출 등 합법적이고 투명한 절차도 거쳤다. 한 번도 전세를 낀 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고 실거주 목적 이외의 주택 투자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반박한 바 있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 물론 민주당 공영운 후보의 아빠 찬스 부동산 논란이 이미 제기됐지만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와의 지지율 격차가 상당했던 때였는데요. 자, 이를 매개체로 해서 이준석의 공영운에 대한 대대적인 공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이 이준석을 선거 낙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죄 및 후보자 비방죄로 경찰에 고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준석이 선거운동 과정에서 자당 후보인 공영운 후보 딸이 주택을 매입한 것을 두고 갭투자 의혹을 제기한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발단이 된 채널A에 대한 선거방송심의위원회 심의가 지난 25일 있었는데 결국 채널A가 법정제재주의를 받았습니다. 자, 이게 향후 이준석 선거법 재판에 어떻게 적용할지 관심이 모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22대 총선 선방심의위는 지난 25일 16차 회의에서 4월 2일자 채널A 뉴스A 보도의 법정제재 주의 의결을 의결했습니다. 참고로 선방심의위 제재는 낮은 순으로부터 주의, 경고, 관계자 징계 등의 단계로 구분되는데 중징계로 인식되는 법정 제재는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제어가 재승인 시 감점 사유로 적용이 됩니다.
채널A는 해당 보도 이후 정정 보도를 낸 바 있습니다. 보도 당시 아파트 등기부 등본을 확인한 결과 딸의 주소가 다른 곳으로 적시돼 있었다라며, 하지만 보도 이후 공 후보 측이 보내온 주민등록 등본에 딸이 해당 아파트에 전입신고한 것으로 명시돼 갭투자로 보도한 점을 바로잡는다, 이렇게 정정했습니다. 오보를 시인하고 이를 바로잡는 정정보도문을 낸 것인데 이게 상당 부분 심사위원들에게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추천 최철호 의원은 이준석 당시 후보가 갭투자 의혹을 먼저 던졌다. 그런데 공 후보가 아니라고 반박을 처음에는 안 했다. 원인 제공은 여기에 있는 것이라며 MBC를 비롯한 다른 방송사들은 선방심의위에 정치심의한다는 태도를 보인다. 그런 것에 비해 사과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태도가 재발 방지에 대한 의지가 있다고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방송기자클럽 추천 김문환 위원은 명백한 오보라면서도 깊이 반성하고 재발 방지 대책까지 얘기한다. 개선 의지를 보일 땐 법정 제재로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고, 공정언론 국민연대 권재홍 의원은 2차 피해를 막으려는 최소한의 노력이 보인다. 채널A의 입장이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다수 위원들이 중징계 의견을 내면서 법정 제재가 의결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추천 심재훈 위원은 선거 당락이 바뀔 수도 있었다라면서 이번 기수 선방심의위가 심의한 방송 중에 가장 큰 사건으로 기록돼야 한다라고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선관위 엄정열 위원도 이 방송 법정 제재를 내리지 않는다면 기존에 우리 위원회가 해왔던 조치의 정당성이 무너질 수 있다고 본다고 말했고, 대한변호사협회 추천 박예성 위원도 등기부 등본이라는 것은 부동산의 소유자를 나타낼 뿐 소유자의 주소를 확인하는 자료가 아니다라며 법정 제재 의견을 내놨습니다. 이후 심재은, 임정열 위원 등이 최고징계수위 관계자 징계 의견을 냈지만 다수 위원이 낮은 수의 의견을 내면서 법정 제재 주의가 의결이 됐습니다. 한편 이날 의견 진술자로 출석한 동정민 채널A 정치부장은 공정성과 팩트 부분에 있어서 보도의 파급력을 알기 때문에 누누이 강조했다. 그런데도 결과적으로 이런 잘못된 보도를 한 것에 상당히 반성하고 있다면서도 보도로 당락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공 후보의 아빠 찬스 논란은 3월부터 시작이 됐고 4월 2일 나온 저희 보도도 이준석 후보가 먼저 얘기한 이슈였기 때문에 덜 주목받은 부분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공영운 딸 갭투자 의혹을 보도한 채널A는 법정제재 주의가 의결됐고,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이 향후 있을 이준석의 공직선거법 재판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준석과 유사 판례에 대해 좀 들여다볼 필요성이 있을 듯한데요.
자, 앞서도 언급해드렸지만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은 지난 3일 이준석을 선거 낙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죄 및 후보자 비방죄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준석은 결국 선거 막판 대역전극을 펼치면서 당선이 됐지요. 이준석에게 적용된 공직선거법 제250조 허위사실 공표죄와 제251조 후보자 비방죄는 상대 후보 등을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연설, 방송, 통신 등을 통해 후보자에게 불리한 허위사실을 공표하거나 비방한 경우 징역 또는 벌금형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준석의 혐의가 인정돼 기소 절차를 거쳐 재판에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공직선거법과 국회법에 따라 의원직은 물론 5년간 피선거권을 박탈당할 뿐만 아니라 국가 예산으로 지급된 선거비용 보전금까지 모두 반환해야 합니다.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는 공표된 말과 글이 허위인지 아닌지를 우선적으로 판단하게 되고요. 무엇보다 법원은 공표 당시에 행위자가 허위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봅니다. 이때 자신의 행위로 인해 어떤 범죄가 발생할 수 있겠다고 인식하는 미필적 고의가 있더라도 법원은 허위사실 공표죄로 판단하는데 주로 이 지점에서 유죄, 무죄 판단이 갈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준석 재판에서도 고의 여부가 핵심 쟁점으로 떠오를 전망인데요. 실예로 2021년 선거법상 당선 무효가 확정돼 중도 낙마한 이규민 전 민주당 의원의 유무죄에 대한 법원의 1, 2심 판단도 결국 고의성 여부를 두고 명확하게 갈린 바 있습니다. 이전에는 21대 총선 과정에서 선거 공보에 상대 후보였던 김학용 후보가 바이크를 타는데 바이크의 고속도로 진입 허용 방안을 발의했다는 허위사실을 게재해 허위사실 공표죄 및 후보자 비방죄로 기소됐는데요. 당시 김 후보 측은 내가 발의한 법안은 바이크의 고속도로 진입 허용이 아닌 특정 이륜자동차의 자동차 전용도로 진입 허용 방안이라고 반박하면서 이 전 의원을 고발했습니다. 당시 1심 재판부는 허위사실 공표와 후보자 비방을 모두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를 고속도로로 표현한 것은 허위사실에 해당하지만 이 의원 측이 실제로 두 용어의 차이를 몰랐을 수도 있다는 판단이었고, 후보자 비방죄에 대해서도 후보자 비방에는 해당하지만 선거운동에서의 상대 후보자 검증은 공공의 이익을 위한 점이기 때문에 위법성이 없어진다라고 결론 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2심 재판부는 이 전 의원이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근무하면서 다수의 법률안을 검토한 점, 과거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수사를 받은 점 등을 고려하면 이 의원 측이 이를 몰랐다고 보기 어렵다며 1심 판결을 뒤집었고요. 후보자 비방죄에 대해서도 상대방을 낙선시키고 자신이 당선되겠다는 사적 이익이 주된 동기라면서 유죄로 판단하고 이 의원에게 당선 무효형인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자, 이후 대법원도 2심 판단이 옳았다고 보고 이를 확정하면서 이 의원은 의원직을 박탈당했습니다.
자, 반면 같은 당 서영교 의원은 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로 기소가 됐지만 무죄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2017년 서 의원은 지난 20대 총선 거리 연설 중 전국 출마자 가운데 18번째로 전과가 많았던 상대 후보를 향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전과가 많은 사람이라고 공표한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1심과 2심은 서 의원이 즉흥적으로 연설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불명확한 표현을 했다고 보고 무죄로 판단했고 대법원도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즉 고의성이 없는 단순 실수로 본 것인데요. 이처럼 선거와 관련한 허위사실 공표나 상대 후보 비방행위 등은 고의성과 비방 정도, 선거에 미친 영향 등이 유무죄를 가리는 판단의 어떤 하나의 잣대가 됩니다. 따라서 이준석의 행위도 이런 상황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돼 처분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고의성 부분에서는 설왕설래가 있을 수는 있겠으나 이게 선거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는 이의가 없을 듯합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